이쁘다. 카메라 엄청 좋네.
집사님 이름 여기 목소리 다 올라갈 거야. <laughs>
So cute. Oh my god.
왜? 네.
하영이 딸기 먹어, 동원 씨.
너무 귀엽게 먹어.
너무 많이 먹어. 장난 아니야.
아, 빨리 와서 봐.
장난 아니야.
엄마.
엄마 보여줘.
딸기가 어딨어?
저기 장식구 돌아왔을 거야.
엄마, you're facing her ear.
거기 없어? 지혜가 다 갖고 올라갔나 보다. 지혜가 가지고 올라갔나 봐. 내 지혜한테 아빠 거라고 그랬더니 It's okay 이러고 가지고 올라갔거든.
She might have
이쪽 다 먹었네.
그런가 봐. 다 먹었나 봐.
먹었어?
고구마 먹어, 동원 씨. 할 수 없어. 미안해.
짜장면 너무 이쁘다.